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당신의 모습이 참 아름다워요. 주님의 사랑을 나누어 주는 당신의 모습이 너무.
간밤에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새로운 한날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한날이 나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최선을 다하고 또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한 날만 되시기를 바라고요. 어느 곳에 계시든지 하나님의 사랑과 함께 동행하는 은혜로운 하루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은 누구신가요? 열네 번째 시간에 예레미야 일 장 사 절부터 십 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말씀 묵상의 시간을 진행합니다. 이 말씀을 요약하면 이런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내가 너 모태에 있을 때부터 알았고 그 이전부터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부터 너를 구별했고 너를 선지자로 세웠다. 그랬더니 예레미야가 아이고 하나님 나는 애라 말할 줄 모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너는 가서 말할지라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라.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다. 당당하라. 이렇게 명령하시며 사명을 주시는 그런 내용의 글이 오늘 본문 내용이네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들을 부르신 하나님이십니다. 예배하는 예배자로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고요. 또 그 다음에는 사명과 책임을 맡기시기 위하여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을 불러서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시지만 우리 각 사람에게 주어진 은사와 은혜를 따라서 사명을 감당하도록 부르신 겁니다. 예레미야는 이 사건과 이 일이 있기 전에 범인으로 살았을진 모르겠지만 그러나 그는 선지자를 부르시는 그 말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레미야가 자신이 어떤 존재였던 걸 깨닫게 됐지요. 복중에 짓기 전에 태에서 나오기 전부터 구별됐고 하나님이 나를 열방의 선지자로 세울 계획을 갖고 계셨다는 걸 지금 말씀을 통해서 알게 하시고요. 그리고 어디를 가서 무엇을 하든지 내 말을 전하라 라고 하는 사명을 주시는 모습이 본문이잖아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그 이후로 평생 선지자로 말씀을 가르치며 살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당신의 일에 참여할 사람을 초청하시는데 미리 준비시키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그는 유대교와 율법을 철저하게 공부한 사람이었습니다. 당대 최고의 스승 아래서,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스승 아래서 최고의 학문을 쌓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복음을 전파할 때 가장 많은 성경을, 신약 성경을 기록한 사람이 되는 걸 여러분 아시지요? 하나님이 예수 만나기 이전부터 배우게 하셨고 또 준비하게 하셨던 그의 학문과 지식을 하나님이 쓰시려고 준비시켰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또 하나, 요셉은 어려서부터 여러분 고생이 많은 삶을 살았습니다. 어려서 부모한테 떨어져서 형들에게 팔려가지고 애굽으로 팔려가는 노예 생활의 시작이 진행됐지요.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런데 먼저는 보디발의 집에 가서 가정 총무를 했지요. 그러다가 처음에 맡은 일만 하다가 나중에는 가정 전체의 일들을 돌보게 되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훗날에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나라 살림 전체를 맡아 섬기는 사람으로까지 되는 일에 작은 경험이 되도록 하나님이 하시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미 어떤 일을 시키시고 사명을 준비시키셨을 그러한 모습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일은 우리들이 잘하기도 하고 즐겁게 하는 일일 가능성이 참 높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이미 나이가 들었지만 하나님의 교회에서 그래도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사명과 책임이 있다면 즐겁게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 일을 위하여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도 잊지 마십시다. 그리고 내가 여지껏 살아오면서 훈련하게 하셨고 경험하게 하셨고 배우게 하셨고 또 살아오는 모든 일들에게 느끼고 배웠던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실 일에 필요하셔서 훈련시키시고 배우게 하신 것임을 우리 잊지 마십시다. 내게 맡겨주신 작은 일을 잘 감당해 나가면 하나님은 또 다른 일, 더 큰 일도 맡기시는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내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맡긴 일에 충성하면 내가 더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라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셨을 뿐 아니라 사명을 감당할 사람으로도 부르셨다는 것.
잊지 마십시다. 그리고 그 사명을 발견하고 더욱더 잘 감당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나를 부르신 것 감사하고 또 나를 필요로 하셔서 나를 사용하시려고 초청하셨다고 하는 사실에 또한 감사합니다. 주님, 사명에 민감한 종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아름답게 이루어드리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종들의 남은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복된 하루 되세요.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키니 당신은 이 세상에 필요한 사람. 하나님이 좋아.